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곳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원래 본문은 이십 절까지 읽으려고 했는데 어, 목사님께서 이십삼 절까지 준비해 주셔서 더 함께 읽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어, 이십구 절까지 읽고 싶었는데 오늘 말씀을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이십 절로 읽으려고 했다가 더 함께 말씀을 풍성하게 읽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깊이 알아가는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주에 미국 대선이 끝이 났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데 온 세계가 들썩였습니다. 그건 아마 미국이란 나라의 힘과 능력이 또한 미국의 대통령이라는 그 가지는 대통령이 가지는 영향력이 실로 어마어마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대통령 하면 아브라함 링컨이 떠오르는데요. 어, 어릴 적에 위인전기를 많이 읽어서도 그렇고 또한 그의 신앙에 대한 스토리를 많이 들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링컨을 기억하는 이유는 그가 게티즈버그에서 한 연설을 영어 숙제로 며칠 동안, 몇 달 동안 열심히 외웠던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링컨은 남북전쟁을 싸우다가 죽은 장병들에게 그들을 위로하기 위하여서 연설을 합니다. 이 연설은 무척 짧은 연설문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바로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치는 결코 이 지구상에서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이를 간략하게 정리하면 정부의 정치와 정책들은 모든 그 주체가 국민이어야 하고 국민에 의해서 통치되어야 하며 국민을 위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아마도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는 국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시작부터 이렇게 미국 대선부터 게티즈버그 연설까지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이유는 한 단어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가르-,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또한 마찬가지로 한 단어, 한 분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와 오늘 함께 말씀을 읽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주제가 되는 한 단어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욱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그들에게 인사도 나누고 또한 그들에게 소식에 대한 기쁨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또 너희의 이야기 들으니까 너무나 감사하다라는 소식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는 곧 이어 곧바로 중요한 한 단어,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그들에게 전합니다.
본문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아니, 그리스도를 표현하기를 그의 아들, 나신 이, 그에게서 그가, 그는 그의라는 표현 등으로 그리스도를 지칭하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물의 주체가 되시며 그리스도에 의해 모든 만물이 창조되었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만물과 교회가 세워졌다는 사실을 그는 전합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온 교회, 우리 모든 교회의 성도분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더 깊이 알아갈 때에 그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고 만물의 주관자 되심을 다시 한 번 더 마음속 깊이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 만물의 주인 되시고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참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말씀을 통하여서 먼저 그리스도 예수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사실은 성경 곳곳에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과 달리 초대교회 안에는 이를 믿지 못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수많은 회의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오늘 우리는 성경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예수님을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신 그리스도로 고백합니다. 동시에 이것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기도 합니다. 옛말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자녀를 보면 그 부모를 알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부모와 전혀 다른 자녀들이 자라나기도 합니다. 새벽의 역대하 말씀을 살펴보면 선을 행하였던 왕인데 악한 아들이 태어납니다. 악을 행하였던 아버지 밑에서 선한 왕이 자라기도 합니다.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건 아마도 부모와 자식은 서로 다른 사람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분명 부모와 자식은 많은 영향력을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이 항상 이어지고 항상 동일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부모를 통하여서 자식을 다 알 수 없고 자식을 통하여서 부모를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이는 서로 분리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서로 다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자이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온전하신 성부이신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성품과 그 모습들을 우리에게 나타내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한 교리 시간이 아니어도 우리의 신앙의 고백은 언제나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그 고백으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위로 존재하십니다. 동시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위로 존재하시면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한 존재가 역할을 달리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동시에 각각 독립적인 다른 존재로 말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은 각각의 위격으로 존재하시면서 동시에 사랑으로 서로 연합하여서 한 분으로 계십니다. 이것은 자웅동체와 같이 또는 샴쌍둥이와 같이 몸이 서로 붙어 있다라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분리될 수 없을 만큼 아주 친밀하고 아주 아주 긴밀하게 연합되어 있는 그 모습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연합됨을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은 부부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그 연합에 대한 부분을 설명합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어다. 여기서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은 서로 몸이 붙어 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는 서로가 사랑으로 서로가 사랑 안에서 서로 긴밀하게 연합하여 있다라는 말을 뜻합니다. 동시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성령의 줄로 서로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줄을 묶어서 날마다 같이 모여 다녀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서로 연합함으로 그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는 말입니다. 사랑으로 연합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신비입니다. 하지만 부부도 교회도 때로는 싸우기도 하고 때로는, 때로는 의견이 맞지 않아야 해서 서로 분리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사랑은 불완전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사고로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과 그 연합을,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 완전한 사랑 가운데 연합하신 삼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신 하나님께서는 연합하심으로 그 삼위가, 삼위 하나님께서 존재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분은, 삼위 하나님은 서로 싸우지도 아니하시고 분리하지도 아니하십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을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우리 모든 성도를 사랑하는 분이시다라고 이해합니다. 그러나 인류가 태어나기 그 창세 이전부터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셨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한 분이셨다라면 사랑하는 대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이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삼위 하나님께서는 창세 이전부터 영원 전부터 서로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사랑으로 인하여서 서로가 서로를 긴밀하게 그리고 밀접하게 연합하고 계셨습니다. 성부는 성자를, 성자는 성령을, 성령은 성부와 성자를 서로 완전하게 사랑함으로써 완벽하게 연합하신 모습이 바로 삼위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사랑이시다라고 말합니다. 이 연합은 더 이상 셋을 구분하거나 나눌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히 상상하거나 가늠할 수도 없을 만큼 그 삼위 하나님은 친밀하게 연합하여 계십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당연한 원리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완벽한 사랑을, 그 완벽한 연합을 경험해보지도 맛보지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부를 통하여서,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완전한 사랑과 연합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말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그 긴밀하게 연합되신 삼위 하나님께서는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도 완벽하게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모습을 잘 나타낼 수 있고 오직 예수님만이 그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분의 완전하신 분이시며 선하시고 빛이시기 때문에 죄를 가진 우리는 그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가까이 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자로 하나님을 봅니다. 떨기나무나 하나님이 들려주는 음성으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육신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형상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하여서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도우심이, 우리를 향한 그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너희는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희의 도움이 어디서 오느냐?
천지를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께 있도다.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그 은혜가 있습니다. 놋뱀을 본 자만이, 광야에서 놋뱀을 본 이스라엘 백성만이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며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으며 또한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리스도는 만물의 주인 되시며 으뜸 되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네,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네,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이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그렇기에 하늘과 땅에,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왕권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모든 만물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의하여서 창조되었습니다. 이를 성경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만물이 창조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된 모든 만물은 그분을 나타내기 위하여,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새들이 노래하고 물고기가 헤엄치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계절의 변화로 나타나는 모든 현상은 하나님의 그 크시고 아름다우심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해와 달과 수많은 별들이 하늘에서 반짝이는 것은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며 모든 주권과 통치도 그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그것이 창조된 피조물들의 목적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타락으로 인하여서 원래의 목적을 잃어버렸던 만물이 다시 원래의 목적과 모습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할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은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전합니다. 교회의 참된 주인은 직분자가 아닙니다. 많이 가진 자가 아니며 오래 나온 자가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 교회의 머리 되셔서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서로 섬기도록 직분을 주셨고 사랑으로 서로 나누도록 풍요롭게 하셨으며 또한 그 일을 신실하고 오랫동안 행하도록, 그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우리의 교회의 머리에 되셔서 그리스도께서 모든 만물의 으뜸되심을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그분의 창조 안에, 창조하신 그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고 날마다 기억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으뜸되심, 그리스도께서 모든 만물 위에 으뜸되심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하여서 부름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너무나도 잘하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과 함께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는 이 일들을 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일을 행하기 위하셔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지혜와 힘과 능력과 의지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으뜸되게 자랑하는, 알리는 자들로 세워, 세우겠다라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주님보다 먼저 된 적은 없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주님보다 지혜롭고 강한 적은 없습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지혜롭다 한들, 사람이 제 아무리 강하고 힘이 세다고 한들 감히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조차 이기신 분이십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부활하신 자들의 가장 먼저가 되신 분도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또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주님을 따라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줄을 믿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죄와 사망의 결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니, 우리는 이미 그 생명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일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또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나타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그 크고 놀라운 비밀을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몸된 성도들을 통하여서 나타나시겠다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일로, 그 일에 부름받은 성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의 일로 무엇을 하든지 낙심하지 말고 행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청년들이 오늘날 수많은 이유로 낙심하고 있습니다. 낙심한 자는 삶의 의욕을 잃어버립니다. 기쁨이 없고 공허하며 마치 늪에 빠지는 것처럼 허우적거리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갑니다.
경제는 계속해서 힘들고 코로나는 여전히 우리를 위협하고 있으며 미래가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희망 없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에게, 또한 많은 청년들과 많은 성도들에게 낙심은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과 위험이 도사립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그 낙심되는 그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나타내기를 원하시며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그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일을 위하여서 부름받은 자들이며 우리에게는 소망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만물의 주인 되시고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그리스도 앞에 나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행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세우시겠다고 오늘 고린도 말씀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물의 창조자 되신 우리 주님께서는 만물의 으뜸 되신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학업과 그 모든 가운데 충만하게 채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충만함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충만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평케 하셨고 모든 만물과 화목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기뻐하셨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대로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구원은 작게는 나 한 사람에게, 크게는 온 우주와 만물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이 믿고 의지하는 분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밖에 없어야 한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 곧 그리스도 예수께 속해야만 한다라고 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늘 항상 있다라고 전합니다. 따라서 교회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그리스도께 합당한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 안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이 말씀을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전하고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이 말씀이 골로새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며 여기 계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일꾼 되었던 바울과 같이 그 말씀을 들었던 골로새 교회 성도들과 같이 우리 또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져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